네, 여러분 오늘 먹을 것은 일요일, 역시 일요일은 라면 먹는 날. 오늘은 생생우동 한 팩, 생생우동 한 팩이고요. 이거는 비싼가 봐요. 3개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꼴랑 3개 들어있어요. 3개. 여러분 이거 비싼 건가 봐요. 일단 저는 맨날 한 팩씩만 먹으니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 양파님이 제 생일이 3월 2일이었는데 3월 2일날 생일 때 못 챙겨줬다고 302개 주시고 그냥 나가셨어요. 방송도 안 보시고. 되게 쿨하신 분인데 제가 기억해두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어우, 맛있게 먹겠습니다. 역시 우동은 맛있네. 여러분 그리고 깍두기, 새로운 깍두기, New arrival. 어제 담그고 오늘 처음 먹는 겁니다. 새로운 깍두기. 어서오세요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반가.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눈이 많이 부었다고? 어제 저녁에 친구들하고 곱창 엄청 많이 먹었어. 곱창하고 볶음밥하고. 그랬더니 엄청 불었습니다. 우동은 한 팩. 아까 보여줘가지고 좀 다시 보여주긴 그렇고 한 팩, 한 팩. 출장 잘 다녀왔고 맛있어 보이죠? 근데 이게 3개라 가지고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까 하는데 일단 먹어보고 하겠습니다. 어제? 어제 토요일 아니에요? 원래 토요일 날은 생방 안 하는데. 토요일 날은 휴방 항상. 근데 가끔 이제 배고프고 그러면 이제 가끔 방송하고, 지난주에는 했거든요. 토요일 날. 이거 아점. 지금은 아점. 일요일 날. 쓰임 어서 오고. <coughs> 아유, 가루가 내 목을 치네. 가루가. 오신 분들 반가워요 여러분. 오늘 늦게 일어났지. 일요일이니까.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있잖아요. 친구들을 3명하고 곱창을 처음에 중짜, 대짜, 중짜 이렇게 해갖고 먹었는데 소주를 한 잔도 안 마셨어요. 오로지 곱창하고 그 다음에 볶음밥하고. 친구 3명이서 중짜, 대짜, 중짜를 이렇게 먹고 한 20분 만에 나왔습니다. 가게에서. 주인 아저씨가 놀라시더라고요. 맛있다. 우동 맛있습니다. 살이야? 살 많이 쪘지. 여러분 제 거 초창기 때 방송 녹방 있을려나 모르겠는데 그때랑 지금 보면은 얼굴 턱선이 달라요. 턱선이. 아이고, 아이고. <clears throat> 대식가들은 아닌데 왜냐면 곱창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비싸요. 그래가지고 중짜 대짜 중짜를 먹더라도 얼마 안 됩니다. 사실 기본적으로 얼마 안 돼요. 아, 오늘 저거 국자를 안 갖고 와가지고 국자로 이렇게 푹푹 푸고 해야 되는데 답답하시겠네. 또 답답한 건 또 내 스타일 아닌데. 여러분 오신 분들 인사라도 좀 나눠요. 바로. 그리고 그게 생으로 나와가지고 볶아서 우리가 먹는 게 아니라 그 볶아 주셔가지고 우리가 데펴서만 먹는 거라 안쪽에서 중짜 시켜서 한번 나오고 우리가 먹을 때 먹고 있을 때 바로 시켰지. 대짜 하나 넣어주세요. 그래서 대짜를 볶고 있다가 우리가 먹자마자 바로 그런 식으로. 볶음밥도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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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뭐지 볶아가지고 그러니까 20분 만에 먹더라고. 근처에서 먹은 게 아니라 타 지역에서 먹어가지고 다들 차를 따로 갖고 와서 술을 먹을 수가 없었지. 그거 먹고 원래 국수 먹기로 했는데 국수집이 문 닫아가지고 그냥 바로 심하이 했습니다. 심하이? 일본말 같은 거 쓰면 안 되는데 바로 이제 헤어졌죠.
오, 약간 우동이 깔끔하네. 비쌀만 하네요, 여러분. 한 팩에 3개 들어있는데 비쌀만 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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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역시 제 방송을 잘하는 시청자가 저한테 질문 안 하시면 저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진짜 저 웬만하면 라면 5개도 말 안 하시고 제가 집중해서 먹으면 10분 안에 한 9분 컷 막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먹는 것도 다 방송 시간 늘리고 좀 그러려고 하는 거고, 제가 집중해서 먹으면 진짜 빨리 먹어요. 진짜 푸파도 아니고 스피드 먹방도 아닌데 원래 성격이 그럽니다. 만두 2개 있길래 넣었어요. 이건 먹을 게 없어, 그리고 사실 이거 우동은 먹을 게 없어. 우동이 그 등치에 비해서는 양이 좀 적긴 하지. 우동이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집중해서 그렇다고요? 그게 아니고 양이 적어, 우동은. 저는 푸파같이 그렇게 험한 일 못합니다. 푸파처럼 험한 일 못해요. 저는 그냥 늘 제가 그냥 먹던 식으로 느긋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쫓기면 사람이 맛을 못 느껴. 여러분 아시잖아요. <clears throat> 자기 시간이 있는데, 자기가 맛있게 먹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보다 빠르거나 늦으면 <clears throat> 맛을 못 느껴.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막 남들처럼 늦게 먹으면 또 맛을 못 느끼고 신기하게 답답하고.
내가 하고 있는 푸파 아니지. 그냥 맛있게 먹는 먹방 BJ지 나는. <clears throat> 별이 엄진이 어서 오시고요. 여러분 오신 분들은 그냥 인사라도 한마디씩 나눠요. 저희 뭐 어디 뭐 쫓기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신 분들 제가 말을 안 하면 여러분들이 자꾸 까먹을까봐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자꾸 반복해서 말한다고 여러분 뭐라고 하지 마시고 오신 분들 지금 방송 보고 계시다가 아차 했으면은 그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 까먹으신 분들 때문에 한번 제가 꼭 이렇게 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꼭 남는 거 있으면 남는 걸로 팬가입 좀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분들은 그 뭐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꼭 까먹어. 진짜 맛있게 먹는다니까요. <laughs> 최고의 칭찬. 먹방 BJ가 뭐 맛있게 먹으면 됐죠 뭐. 육개장 먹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육개장도 맛있지. <coughs> 어우 사래. 그리고 여러분 평일날 9시 반 여러분 생방송. 그나마 제 방 보시던 분들도 요즘에 여러분 드라마 피고인, 그 다음에 김과장, 와, 제 방송 시간대랑 겹쳐가지고 제 방송 잘 보시던 분들도 아 죄송하다고 잠깐 나갔다 오겠다고 그리고 보러 가십니다. 평일날 9시 반 여러분. 깍두기 신상 어제 만든 거. 어제 만든 거. 이번에가 좀 되게 잘 됐어. 이번에 좀 잘 나왔어.
1분만 늦어도 절반 날리는 건 아니고 5분. 제 방송 여러분 아시다시피 5분 지각하시면 절반은 날아가는 겁니다. 아시죠? 면이 없어서 밥 조금씩 해갖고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국물이 맛있으니까 좀 먹도록 할게요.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원래 라면 먹을 때 밥 같은 거를 못 먹는데 그것만 먹어도 배가 불러가지고, 근데 오늘은 좀 여유가 있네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제가 밥을 미리 퍼놨거든요. 밥 이렇게 해가지고 밥 좀 먹겠습니다. 밥은 잡곡밥, 흑미랑 뭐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흑미랑 현미, 그 다음에 찰밥 그래가지고 식비 얼마나 드냐고요? 한 달에? 저는 그 다른 BJ분들처럼 100% 다 배달하는 게 아니고 제가 만들기도 하고 직접 가서 사갖고 오기도 하고 배달도 해서 다 섞어서 그나마 줄인 게 한 50 정도 들어갈걸요. 5, 60. 5, 60. 그 정도 들어가요. 식비로. 아침 먹고 출근 안 하고 아침에는 뭐 밥이고 뭐고 그럴 시간이 없고 점심에 회사에서 점심 먹죠. 그 저녁을 안 먹고 집에 와서 먹는 거고요. 원래 점심 저녁 회사에서 다 나오는데 먹방 때문에 저녁을 안 먹고요. 그 정도 들어가요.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거 그냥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취미생활이기도 하고 하는 거고 지금은 거의 투자 겸 하는 거죠. 미래를 내다보고 하는 거죠, 뭐. 오, 국물 맛있네.
평일 저녁 약속은 뭐 없다고 봐야지. 금요일 저녁도. 그리고 사실 이번 주에 진짜 친한 형님이 금요일날 오랜만에 얼굴 좀 보자고, 응? 연락 안 할 거면 아싸리 끊고 막 이런 말까지 나와갖고 제가 아, 오늘 방송 접고 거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하다가 좀 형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제가 방송했어요. 금요일날도. 그러니까 사람을 못 만납니다. 방송하면은 솔직히. 약속은 약속이니까 저도 여러분하고. 회사 스트레스요? 회사 스트레스는 뭐 이걸로 푸는 거죠. 먹는 걸로. 아는 형님? 아, 근데 그 뭐지? 그 방송하는 걸 몰라서 제가 방송하는 거를 주위 사람이 아무도 몰라요. 그 형님도 잘 드시니까 나중에 게스트로 한번 모셔볼게요. 한 1년 정도는 최대한 감추고 있다가 1년 뒤에 좀 공개할 생각이에요. 주위에다가는. 아우, 오늘 진짜 깔끔하게 우동이 깔끔한 면이 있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떨어졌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녹화 여기서 끝.